갑질이라는 말이 생겼지요. 꽤나 있어서 하는 갑질에 사회의 분노가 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. 임대 아파트와 일반 아파트 간에 벌어지는 류의 또 다른 갑질은 그보다 더 위험해 보입니다. 아파트 하나 사고 못 사는 게 그렇게 큰 걸까요? 소득의 차이가 그렇게 대단한 걸까요? 얻은 게 조금 더하고 차지한 게 조금 크면 갑질하고 싶어지는 건가요? 그 마음으로 아이들에게는 일 점 더 얻으라고 가르치고 없는 집 친구는 사귀지 말라고 하나요? 영혼이 누추해서 불쌍한 갑이 되는 시대를 삽니다. 저 벽, 저 벽.